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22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524쪽에 있는 열왕기상 8장 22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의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가시기가 하늘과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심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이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30절까지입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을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께 언약을 붙잡는 기도라는 제목으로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우리 이 장 8장 22절에서 53절까지는 솔로몬이 성전을 복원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 30절까지는 도입부로서 솔로몬이 하나님에 대한 인식과 하나님을 향한 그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즉 기도의 대상과 그 대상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성전이 지어졌기에 성전 봉헌하는 그 현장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 앞에 솔로몬은 연설을 마치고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성전을 바라보면서 성전에 임재하실 하나님께 소망을 품었을 것입니다. 성전이 가지는 의미와 역할을 그들은 기대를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그 열망으로 온 회중들을 대표하여 지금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22절 말씀에 보시면 하늘을 향해 손을 들었다라는 것은 기도의 시작을 알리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손을 향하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기도의 대상, 그 이름이 여호와라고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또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의 수많은 과거의 시간 속에서 그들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 즉 자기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특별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또한 주변의 나라에게도 많은 신들이 있었지만 지금 이스라엘이 믿는 신, 그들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바로 그 신은 여호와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의 뜻을 밝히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스스로 있는 자, 영어 성경에서는 그 뜻을 번역하면 나는 나라고 그렇게 그 뜻을 가지고 있으며, 히브리어에서 야훼라는 뜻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존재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존재. 그래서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존재하시는 분, 스스로 계시는 분, 오직 절대자이신 분이라고 그는 이렇게 하나님께 먼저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존재의 특별하신 분이시라고 그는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기도의 시작 가운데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우리는 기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라고 솔로몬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계속해서 그 하나님은 하늘과 아래로 땅에 여호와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유일하시다라는 것입니다. 그 존재의 유일하시다는 분이십니다. 이 말은 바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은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천제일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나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날마다 경험하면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서 기도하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을 바탕으로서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과 그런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는 것은 신앙의 성숙에 많은 차이가 나타납니다. 우리 인간은 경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많이 각인시킵니다. 그래서 내가 경험한 것을 토대로서 내가 일을 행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내가 경험한 것을 통하여서 또한 내 삶에 실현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을 받은 그 경험으로 우리가 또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은 또 하나님께서 이전에 나에게 응답하신 것처럼 지금 나에게도 응답하신다라는 그런 믿음과 확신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의 경험은 특별한 그런 우리 삶의 영향력이 나타납니다. 물론 우리의 모든 기도의 응답 전부 다 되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응답과 약속하실 것을 이루시고 또한 나가실 것을 체험하면서 믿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엊그저께 인터넷에서 스포츠 기사 하나를 읽었습니다. 지금 유럽에서는 유럽 전체 축구 최강을 가리는 챔피언스 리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얼마 전 그 8강전에서 바이에른과 아스날의 경기에서 바이에른이 이제 4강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바이에른의 축구 선수 가운데 케인이라는 그런 선수가 있는데 그 케인의 인터뷰에서 그는 특별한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스날과의 경기에서는 특별하게 더욱더 목숨을 걸고 정말 열정적으로 뛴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자가 물었습니다. 왜 케인 당신은 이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그렇게 특별하게 많이 열심히 뛰었냐라고 물어보니까 그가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유소년 시절 그가 초등학교 나이 때, 8, 9세 때 아스날에서 방출된 그런 경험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아스날과의 경기에서는 더욱 이를 악물고 뛴다고 합니다. 그가 말하길 전 아스날에서의 방출된 경험이 저의 DNA 속에 존재하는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아픈 경험이 있었기에 자신도 모르게 아스날을 만나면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 열심히 뛴다고 합니다. 경험이 그를 그렇게 자극시킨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또한 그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이 오실 예수님에 대한 약속이었고 신약이 오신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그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의 기도에도 응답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신 것을 지금도 우리에게 보이시고 계십니다. 이 자리에 계신 오늘 또한 기도하러 나오신 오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약속하심을 믿고 또한 이전에 내게 응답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기도로서 하나님께 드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계속해서 솔로몬은 그 약속에 하나님을 찬양드리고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하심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꺼내고 있습니다. 25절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이 자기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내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을 지켜달라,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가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또 행하겠다는 다짐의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그 약속하신 것을 지켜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윗에게 하신 언약의 근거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그 말씀하신 것은 지켜주셔야 합니다. 강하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고백하면서 그 약속을 지켜달라고 반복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당신을 낮추시고 백성과 소통하시기 때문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사회에서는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내가 반드시 도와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어도 아랫사람은 윗사람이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계속해서 아랫사람은 윗사람에게 그 약속대로 행해주기를 부탁하곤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가장 영광스러운 존재이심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수준을 이해하시고 자신을 낮추시고 그 백성과 소통하시는 절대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은 이것입니다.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주십시오라고 말하여 그 의미는 하나님, 저 또한 그 약속을 내용을 잘 알고 있고 저 또한 아버지 다윗과 같이 행하겠습니다. 대대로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솔로몬의 첫 마음입니다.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듣는 지혜의 마음을 구했을 때 하나님은 무척 기뻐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약속을 지켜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동시에 그는 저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그는 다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한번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우리도 기도를 드리시는 대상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우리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고 우리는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께 소망이 있기 때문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우리의 기도의 응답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응답하실 것을 재차 확신하며 우리는 지금도 이 시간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는 고백하고 우리가 찬양하고 있다면 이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다짐하였던 약속의 기도도 다시 한번 우리는 드려야 합니다. 일방적으로 하나님 나에게 주시옵소서라고 아니라 하나님 이제 제가 오늘 기도하는 것은 주시옵소서도 있지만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내 삶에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서 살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성숙된 그런 기도도 함께 드려져야 할 것입니다. 솔로몬의 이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너무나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성전을 향한 기도의 근거가 바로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지, 성전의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런 명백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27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제한적으로 하늘과 또한 땅의 그 공간에 담을 수 없는 분이심을 솔로몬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드리는 이 성전이 하나님의 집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여기 계시기 때문이 아니라 솔로몬은 이번에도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하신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29절 말씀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그것 때문입니다. 바로 그것은 신명기 12장 11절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 바로 그것이 바로 성전임을, 바로 오늘 그가 드리는 봉헌하는 이 성전임을 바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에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셨으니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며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 이름으로 두신 성전을 향하여 비는 기도라는 것은 바로 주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드리는 그런 기도입니다.
자신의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자비하시는 그 이름에 의지하여서 긍휼을 구하는 그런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누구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 대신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성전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였다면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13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며 기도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십니다. 그 약속 안에서 우리의 행할 바는 바로 행하며 약속 대신 예수님을 붙잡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을 알고 약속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간구하면서 그 우리 간구할 바를 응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으로 축적하시고 또한 내 삶 가운데 그 경험을 바탕으로서 하나님께 더욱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드립니다.